반갑습니다. 최경선입니다. 오늘은 화나지 않고 상처 주지 않고 진심을 전할 수 있는 엄마의 말하기 연습, 제가 좋아하는 박재현 작가님 이 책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후회없는 육아를 위한 공감대화 솔루션이 이 안에 가득 들어있습니다. 내 아이를 지금 충분히 사랑하며 살고 있나요? 어머니들은요, 어떻게 하면 내 아이를 더 사랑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내 아이에게 내 사랑을 표현할 수 있을까를 고민합니다. 제가 어머니들을 만나 대화 훈련을 하면서 종종 듣는 말이 있습니다. 아, 저는요, 아이한테 좋은 엄마가 정말 되고 싶어요. 그런데요, 막상 보면요, 어, 정말 감정 조절이 안 돼요. 제가 대화를 잘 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그런지 막상 이야기를 시작하면요, 어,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네, 이렇게 고민하고 있는 자체, 우리는 이미 충분히 좋은 엄마입니다. 나는 부족한 엄마야, 진짜. 나는 너무 형편없는 엄마야. 네, 우리는 이런 말을 하면서 좌절하지만 저는 이 말 가운데 숨어있는 힘을 봅니다. 여러분에게, 고민하고 있는 여러분에게 잘하고 있다고 제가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우리는 늘 아이에게 더 잘해주고 싶고 또 잘 못하는 것만 같아서 좌절합니다. 하지만 더 잘해주고 싶다는 마음에는, 마음 안에는 더 많이 사랑하고 싶다는 생각이 담겨 있습니다. 다시 말해 자신이 부족하다는 말은 누군가를 사랑하고자 하는 마음이 깊이 존재한다는 의미이기도 하죠. 그리고 우리는 이미 많은 사랑을, 소소한 사랑이지만 우리 아이들에게 주고 있습니다. 아이가 이마에 땀이 송송 맺히도록 젖을 빨고 있는 모습을 볼 때 아직도 아무렇지도 않은 몸을 일으켜 자세를 고쳐 앉으면서 아이를 편안하게 젖을 빨 수 있도록 우리는 노력했잖아요. 그리고 아이가 넘어져서 아파하면 가방을 든 채 힘들 줄도 모르면서 집까지 걸어오기도 했잖아요. 아이가 품에 안겨 잠이 들면 어, 정말 팔이 저려요. 그래도 그 팔이 저린 줄도 모르고 그 아이가 더 잘 자도록 참고 안아주기도 했잖아요. 자다가도 아이가 울면 벌떡 일어나서 아, 젖을 물리거나 분유를 타고 아이가 아프기라도 하면 뜬 눈으로 밤을 새우며 간호를 했잖아요. 예전에는 밤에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났지만 우리 아이들 때문에 이제는 새벽에 일찍 일어나는 엄마가 됐잖아요. 예전에 우리라면 누군가의 필요에 따라 이렇게 빠르게 움직이며 반응할 줄 아는 사람이 될 줄 알았을까요? 그래서 친정엄마들이 딸들에게 야, 너 정말 결혼하면서 애 키우면서 사람 됐다 이런 말들을 많이 듣잖아요. 우리는 아이를 키우며 종종 내 자신의 힘에 놀랍니다. 책임감이라 하기엔 너무 큰 이 사랑이 어디에서 나오는지 신기한 만큼 우리는 모성을 지닌 엄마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힘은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난 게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이미 사랑하고자 하는 힘이 내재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고 그저 아이가 편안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정성껏 내 아이를 키운 지난 날들을 잊지 마세요. 우리는 매 순간을 그렇게 살지 못하고 그렇게 나누며 살지 못하지만 가능하면 누군가에게 자신의 능력과 삶을 나누어 주고 싶어하는 존재입니다. 그렇게 살 때 스스로에 대해 뿌듯함을 느끼고 행복해야죠. 그래서 사랑하면서 의미를 느끼고 싶어하는 우리는 그런 멋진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자녀와 대화를 나눌 때도 무조건보다는 의미를 전달할 때 서로가 이해하고 살아가기가 훨씬 쉬워지죠. 힘들 때마다 내 안에 있는 사랑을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이 순간 그리고 혼자 있을 때 나, 생각날 때마다 내 자신이, 내 귀가, 내 마음이 들을 수 있도록 말해볼까요? 나는 엄마이기 전에 소중한 나입니다. 나는 조건 없이 나를 사랑합니다. 나는 내 아이를 있는 그대로 사랑합니다. 나는 내 주변 사람들을 너그럽게 사랑합니다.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난 그 순간부터 내 안에 사랑하는 힘이 있습니다.
네, 좋은 얘기이기 때문에 시시때때로 이런 말을 계속 내 자신에게 들려주는 것은 바로 행복할 수 있는 하나의 길이기도 합니다. 네, 아이를 키우다 보면요, 정말 화내고 소리 지르고 나서 힘들잖아요. 그때 대화를 가로막는 자동적인 생각이 내 안에 일어나고 그런 패턴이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이를 움직이기에 가장 즉각적이고 쉬운 방법은 아이를요, 두렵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너 하지 말라고 그랬지? 또 그랬어? 이런 것들은요, 아이들을 꼼짝 못하게 해요. 그래서 우리 사회는 이런 두려움을 활용하는 부모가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그 부모들이 나쁜 사람이라서 그럴까요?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는 왜 아이를 사랑한다고 하면서 누구보다도 이 소중한 내 아이에게 자꾸 상처 주는 걸까요? 아이뿐만 아니죠. 사랑하는 친구, 가족, 동료들과 대화할 때 자꾸 다투고 갈등이 심해지는 이유는 도대체 뭘까요? 대화를 할수록 갈등이 점점 더 심해져 서로 미워하고 상대의 말이 찜찜하게 머릿속에 맴도는 것은 왜일까요? 사람들이 쉽게 갈등에 휩싸이고 그 속에 허둥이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자동적으로 툭 떠오르는 나, 자기만의 생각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자동적으로 떠오르는 생각이 우리의 관계를 망칠 때가 정말 너무 많습니다. 예를 든다면 내가 하루 종일 일하고 우리 어, 어머님이 우리 아이를 봐주셨어요. 그래서 유난히 그날따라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지칠 대로 지친 몸을 이끌고 퇴근했는데 은하가 저녁을 먹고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보니까 부엌 식탁이 아닌 거실에 상을, 상을 차려놓고 텔레비전을 보고 있고 할머니는 그런 은하에게 밥을 열심히 떠먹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은하 엄마는 이 모습을 보자 막 화를 내면서 마구 쏟아붓습니다. 엄마, 아니 왜 자꾸 밥을 먹을 때 텔레비전을 틀어주는 거야? 식탁에 앉아서 제대로 먹는 식습관을 들여야지. 엄마가 애한테 이렇게 하면 나만 힘든 건지 몰라? 엄마 때문에 하, 애가 밥 먹는 습관이 엉망이 됐단 말이야. 이게 정말 나를 도와주는 거야?
그래놓고 은하 엄마는 소리를 지르고 방에 들어가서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은하 엄마는 나쁜 딸이고 부족한 엄마일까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다만 이것 한 가지는 알면 좋겠습니다. 은하 엄마는 대화를 할 때 자신이 어떤 말을 할지 준비하지 않고 그 순간 떠오르는 대로 말해버린 것입니다. 어느 엄마는 집에 오자말자 딸이 할머니랑 거실에 앉아서 텔레비전을 틀어놓고 밥을 먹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할머니는 은하에게 밥을 먹어주고 있었죠. 그 순간을 본 은하 엄마 머릿속에는 자동적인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아, 또 저래. 은하는 잘못된 식습관을 배웠어. 엄마는 애한테 잘못 가르쳤어. 바로 잡아야 돼. 이런 자동적인 생각이 우리를 무의식적으로 말하고 행동하게 합니다. 때로는 소리 지르고, 때로는 때리고, 때로는 울게 만들고, 때로는 우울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대화를 할 때 깊이 생각하거나 무엇을 할지 선택해서 하지 못합니다. 그저 떠오르는 생각을 바로 그 순간 해야 한다고 믿는 대로 말할 뿐입니다. 동일한 상황에서 자동적인 생각은 모두 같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은하 엄마가 그 광경을 보자 아, 다행이다. 은하가 저녁을 안 먹었으면 어떡하나 했는데 이렇게 생각을 했다면 어, 우리 은하가 밥 맛있게 먹고 있네. 할머니 계시니까 너무 좋다. 엄마 수고하셨어요. 라고 말했을 거고, 아, 너무 배고프다. 나도 뭔가 먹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며 집에 들어갔다면 애가 텔레비전을 보고 있든지 말든지 엄마 나도 밥 줘, 배고파 라고 말하며 아이 옆에 앉아서 밥을 먹었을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순간적으로 떠오르는 자동적인 생각은 사람마다 다르고 상황마다 달라서 예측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엄마가 아이 앞에서 자기가 할 행동이나 말을 정돈하지 않고 떠오르는 대로 기분대로 한다면 아이가 혼란스러워질 수 있습니다. 자동적인 생각이 옳다고 믿을 때 저는 이 상황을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고 싶습니다. 저희 아이는 늘 숙제를 안 하는데 그럴 때마다 저에게 떠오르는 생각이 옳은 게 아닐까요? 어떤 생각인데요? 너 또 숙제를 안 했구나. 너 혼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야단을 쳐서라도 고쳐야 한다는 것이 바로 고쳐줘야 되잖아요. 이 고쳐줘야 한다는 문제니까요. 아이가 숙제를 안 하면 단 한 번의 예의도 없이 아이가 잘못했다는 생각이 들고 화가 나나요?
엄마는 잠시 생각하다 말했습니다. 아니, 그렇지는 않네요. 제가 기분이 좋을 때는 화가 나지 않아요. 그런데 어떨 때 그런 생각이 떠올랐나요? 아이가 숙제하기가 싫을 때도 있지. 숙제를 못한 이유가 있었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저도 어릴 때 그런 적이 많았거든요. 네, 맞습니다. 우리는 대화할 때 머릿속에 툭 떠오르는 생각을 진실이라고 믿습니다. 그래, 숙제 안 한 건 잘못이야. 고쳐야 돼. 라며 자동적인 생각을 진실이라고 믿으며 상대가 잘못했으니 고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상대가 누구든 동일하게 나타날 수밖에 없는 현상입니다. 자, 관계가 단절되는 비극적인 대화 패턴을 살펴보겠습니다. 외출했다 돌아온 엄마가 아이 방에 들어가 숙제를 봅니다. 엄마가 풀라고 정해준 문제집이 아무 흔적 없이 깨끗한 것을 본 엄마는 또 안 했어? 이건 말이야, 어? 한두 번도 아니고 이 녀석 정말 안 되겠어. 이대로 두면 안 돼. 따끔하게 야단을 쳐서라도 나쁜 습관을 고쳐야 돼. 라고 생각합니다. 이 모두가 자동적으로 떠오르는 생각입니다. 이렇게 자신은 옳고 나는 옳고 너는 잘못했어. 상대는 잘못했다고 생각하면 어떤 대화가 이루어질까요? 네, 숙제를 안 했는데, 자, 엄마, 너 또 숙제 안 했지? 너 어떻게 매번 이러니? 정말 제대로 한 적이 없어. 한탄하잖아요. 음, 하려고 했어 지금. 너 뻔히 아는데 엄마 속이려고 해? 한심하다. 커서 뭐가 되니? 라고 비난합니다. 아이는 꿀먹은 벙어리가 되죠. 뭐해? 너 지금 당장 들어가서 숙제하고 나와. 응? 안 하기만 해. 친구들이랑 노는 거 취소할 거야? 강요 협박을 합니다. 알았어 하고 풀 주고서 우리 아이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좀 나을 텐데 우리 아이가 알았어. 아니 저게 어디 소리 질러. 어? 뭘 잘했다고. 너 엄마가 어? 이런 말까지 안 하라고 했는데, 야, 준이는 수학이 올백이더라. 너는 잘한 게 뭐냐? 하면서 비교해요. 왜 비교해? 나도 준이보다 잘하는 게 많다 말이야. 마, 뭐? 뭔데? 말해봐. 어? 학생이 어?
공부 열심히 하고 엄마 말 잘 듣고 그거 기본 아니야? 당연히 해야 할 일이잖아. 이런 의무화를 아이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알았어. 지금 하면 되잖아. 내가 숙제만 응? 미리 했어 봐. 지금 엄마랑 이렇게 불편한 일이 뭐가 있어? 응? 엄마 화 좀 나게 하지 마. 엄마도 너 야단 치고 싶지 않단 말이야. 진짜로. 응? 제발. 합리화를 합니다. 자, 사람들과의 관계를 잘 맺기 위해서 대화를 하는데 대화를 하다 보면 오히려 관계가 단절되고 그 결과 때로는 외롭고 화나고 억울해집니다. 상대에 의해 판단하고 비난하고 강요하고 비교하고 어떤 행위에 대해 당연시하고 자신의 말을 합리화하면서 대화를 진행하는 이유는 대화에 앞서 머릿속에 떠오르는 자동적인 생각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대화에 대해서 잘못 경험했습니다. 배운 경험이 별로 없습니다. 원하는 것을 말하지 못하고 서로 비난하는 방식으로 대화하는 모습을 참 많이 봤잖아요. 어렸을 때부터 더 고립되고 상처를 남기는 방식으로 나누는 대화를 너무 많이 들어서 커서도 그 방식을 내려놓지 못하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상대에게 그렇게 말을 하고 맙니다. 그래서 내가 아팠고 상대가 아팠고 서로 상처받고 있었구나. 이 생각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어쩌면 지금 후회하고 누군가에게 미안해 할지 모른 자기 자신의 마음을 먼저 위로해 주세요. 위로해 보세요. 자신의 생각이 자동적으로 떠오르는 생각일 뿐 진실이 아님을 스스로 말할 수 있게 되었다면 찬찬히 관계 개선의 대화를 시작해 봅니다. 저는 마샬 비 로젠버그 박사가 제안한 비폭력 대화, 비폭력 대, 비폭력 대화를 적용해 볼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상대와의 관계를 개선할 수 있는 평화로운 대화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구체적인 행동의 관찰이 이루어져야 하고 관찰, 관찰에 대한 느낌을 정확히 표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느낌, 그 느낌을 가져오는 욕구를 파악한 다음 욕구, 자신의 요구를 상대에게 요청, 부탁, 요청하는 연습을 하면 됩니다. 자, 처음에 예로 돌아가 은하의 엄마 경우 은하의 잘못된 식생활 습관을 배운 건 친정 엄마 탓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자동적으로 떠오르는 생각입니다. 그것은 자동적인 생각일 뿐이라는 것을 깨달았다면 개선책에 대해서 생각하고 친정엄마의 관계를 개선할 수 있는 대화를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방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친정엄마가 텔레비전을 틀어놓고 은하에게 밥 떠먹이는 것을 우리는 봤습니다. 관찰했죠? 내가 본 거. 그 다음 그 모습을 보니 아이의 식생활 습관이 망가질까 걱정스러운 마음이 들었잖아요. 내 느낌이. 그리고 엄마가 아이에게 밥을 먹일 때는 식탁에서 먹여 그 습관을 유지했으면 좋다는 것이 바로 내 욕구잖아요. 엄마에게 이런 마음과 욕구를 말하고 밥을 빨리 먹은 다음 보고 싶은 프로그램을 볼 수 있도록 유도하면 좋겠다는 부탁을 한다. 혹 처음에 식탁 앉기를 거부한다면 텔레비전을 밥 먹는 대신 밥을 먹을 때 가장 아끼는 장난감 하나를 갖고 앉아도 좋다는 제안을 하는 덕에 선택지를 부탁한다. 네, 이거를 대화식으로 한번 해보면요. 엄마, 제가 오늘 은하가, 은하에게 엄마가 텔레비전 틀어놓고 밥 먹이는 것을 봤거든요. 그런데 그걸 보니까 제가 은하가 식생활 습관이 나빠질까 봐 걱정이 되네요. 엄마, 아이가 밥을, 아이에게 밥을 먹일 때는 식탁에서 먹여서 그 습관을 유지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음, 혹시 그게 힘들면 어, 밥, 밥을 먹을 때 어, 은하가 좋아하는 어, 장난감 하나 정도는 갖고 음, 먹어도 좋다는 제안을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엄마 혹시 괜찮겠어요? 이렇게 대화한다면 화내는 은하 엄마도 어, 이렇게 화내지 않고 내 생각을 있는 그대로 표현할 수 있고 이걸 듣는 친정엄마도 그렇게 기분 나쁘지 않을 거예요. 그래? 네가 텔레비전 보는 게 좀 신경 쓰였구나. 그래, 내가 다음에는 좀 신경 쓸게. 이렇게 말하면서 정말 하루 종일 피곤했던 나도 또 하루 종일 우리 아이에게 신경 써줬던 엄마와의 좋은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 대화에 관련해서 관계에 도움이 되는 내 속 안에 떠오르는 이 속 대화를 단계별로 한번 연습해 볼까요? 물론 처음부터 이런 대화 가능하지 않아요.
우리가 수십 년 동안 이런 대화를 생각하지 않고 연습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툭툭 떠오르는 내 감정, 그냥 그때 감정만 표현하기 때문에 우리가 굉장히 관계가 망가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 원래 생각은 그게 아니었는데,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생각들을, 말하는 표현들을 계속적으로 느끼고 내 마음속에 생각하고 연습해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 자동적인 생각과 관계가 어, 단절되는 대화 패턴을 인지하는 것, 내가 이게 문제구나 인지하는 것이 먼저 중요합니다. 그것을 개선하기 위해서 어, 정말 이거 좀 음, 좋은 관계를 만들기 위해서 내가 말을 정말 잘하면 했으면 좋겠다. 개선하고자 하는 노력할 마음만 있으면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괜찮습니다. 천천히 함께 배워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